이번 시간에는 원격의료 관련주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원격의료 관련주와 또 포장재에서 포장 관련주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포장재 관련주인 태림포장과 삼륭물산에 대한 내용은 몇 번 영상을 찍어드렸어요. 반복되고 있는데 그만큼 언택트 시장들이 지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비트컴퓨터를 보면 이제 4월 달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4월 달에 이제 원격 의료 관련해서 유비케어랑 같이 해서 이렇게 많은, 유비케어도 이때 많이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큰 상승을 보여주던 그런 주식입니다. 하다가 이제 <clears throat> 옆으로 많이 횡보하고 가격까지 쭉 떨어졌다가 이 떨어진 가격이 월봉에서 이제 중요한 자리가 하나 있는데 이 변곡점 가격이에요. 이 자리를 깨면 이 주식은 이제 밑으로 쭉 밀려서 큰 조정을 거치게 되는데 이 자리를 기가 막히게 지켜놓고 이번 달에 여기서 돌아 나갔습니다. 이 주봉에서 보시면 오늘 중요한 변곡점 하나를 뚫었어요. 이 자리가 됩니다. 이 자리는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데 옆으로 기기에 횡보하던 요렇게 요 구간을 뚫었습니다. 요 구간을 오늘 깔끔하게 뚫었어요. 이게 제가 이제 몇 번 말씀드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매매법 중에 하나가 황금선 근처 돌파할 때 매수고, 또 하나가 저렇게 박스권 탈출하고 지지하고 돌아 나갈 때 매수입니다. 이 원격 의료 분야는 꼭 코로나가 아니더라도 나중에라도 이제 항상 발전할 그쪽으로 점점 더 시장이 커질 확률이 크죠. 원격 의료 시장은 앞으로 엄청 많이 커질 것 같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근데 이 주식을 일봉에서 잘 체크해야 될 때가 있는데 바로 요 자리예요. 이 자리에 일봉에서는 많은 매물대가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가 되는데 이 안으로 뚫고 들어와야 되는데 이 친구가 못 들어오고 있어요. 몇 번째 못 들어왔냐면 이날 못 들어왔고 상태인 다음날, 그 다음날도 못 들어왔고 화가 났는지 이틀간 조정을 받고 오늘 또 돌파했는데 또 실패했습니다. 따라서 이 친구는 내일 5일선만 깨지 않으면 5일선 근처에서 매수가 유효해 보이고요. 5일선에서 돌파해서 이 자리를 다 뚫어주면, 이 변곡점을 뚫어주면 전 고점인 15,000원대까지 바라볼 수 있는데 중요한 건 거래량이에요. 이 주식이 이렇게 조용하던 주식이 요새 근간의 거래량이 빵빵 터졌습니다. 그러면 내일 장 초반에 반드시 거래량이 붙어줘야 이거를 뚫는다는 신호가 되고요. 5일선 깨면 반드시 매도하셔야 돼요. 손절하셔야 됩니다. 이유는 이 전저점까지의 거리가 깊어요. 이게 저가 대비 5, 6%가 넘기 때문에 여기서 잘못 물려서 하면 손실권이 5%가 넘는 손절 라인을 벗어나게 돼요. 당연히 손절했다 기다리시면 되고 분봉에서 확인하시면 돼요. 분봉에서 변곡점이 여긴데 지금 요 근처에 와 있죠. 따라서 이 주식은 이 변곡점 위에서 출발해야 되고 얘 깨면 손절, 그리고 다시 다음에 황금선 근처에서 노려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높이 올라간다고 하나도 겁낼 게 없는 게 철저한 대응을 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 저 HSD 엔진을 굉장히 높은 데서 샀어요. 제가 일봉에서 쫓아가서 하지 말라고 몇 번 말씀드렸고, 그 다음날 이날 22불에 종가가 끝난 날 이렇게 올라갔는데 여기서 매수하지 말고 기다렸다가 30분봉에서 이렇게 옆으로 가는 거 확인하고 황금선 돌파하고 5일선 딱 돌파할 때 이렇게 사놓으면 손실권이 아니에요. 이 황금선만 깨도 크게 아프지 않고요. 요렇게 중요한 자리 변곡점이 하나가 있는데 바로 요 자리가 돼요. 요 자리. 이 주식은 이 밑으로 한 번도 내려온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쭉 들고 가실만 한 거고, 이격이 깔끔하게 모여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황금선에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컴퓨터의 시간의 상황을 좀 볼까요? 보시면 좀 떨어져 있네. 몇 개 볼게요. 비트컴퓨터, 태림포장은 좀 올라가 있고요. 유비케어는 제자리, 삼륭물산도 좀 떨어졌습니다. HDS 엔진 지금 좀 올라갔네요. 그래서 이렇게 HDS 엔진을 설명해 드렸고요. 유비케어, 삼륭물산, 태림포장, 비트컴퓨터 이렇게 네 종목을 언택트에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비트컴퓨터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철저하게 분봉도 보시고 일봉을 보시면서 매수 타이밍을 잡고 손절 계획을 정확히 잡고 들어가시면 좋은 결과가 있고요. 주식이라는 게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바로 손절치고 기다리셨다가 저점에서 사시는 게 가장 좋은 매매입니다. 무엇보다 쫓아가서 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뇌동 매매를 하게 되면 고점에 물리게 되고 다행히 더 달려주면 다행인데 밑으로 다시 쏟아지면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철저하게 계획과 원칙을 갖고 이렇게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제일 좋아 보입니다. 오늘 삼륭물산이 좀 올라갔죠. 맥도날드에서 이제 플라스틱 빨대 사용 안 한, 비치 안 한다 그러면서 삼륭물산이 올라갔는데, 삼륭물산은 제가 몇 번 영상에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이런 데서 매수하라고 이제 거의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이렇게 급등을 하면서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이렇게 좀 매도를 했고요. 이렇게 이제 조정권에 있었는데 오늘 다시 한번 11%까지 급등을 하였습니다. 급등을 하는 단계에 이 중요한 변곡점이 하나 있는데 여기를 돌파하지 못했어요. 그렇지만 만약에 내일 이 자리 위에서 출발을 해주면, 이 자리 위에서 출발해주면 이 주식은 여기를 새로운 저항선으로 잡을 수가 있어요. 지지선, 참 죄송합니다. 지지선으로 잡을 수가 있고, 이게 지지선이 되면 다시 한번 또 급등이 보일 수 있습니다. 주봉에서 보시면 이렇게 5주선을 이탈하지 않고 잘 딛고 일어났고요. 아직 이 전고점 여기만 뚫어주면 사실 이 친구의 변곡점 12,000원대이기 때문에 이렇게 12,000원대까지 상승도 보입니다. 하지만 주식이라는 게 항상 이 손절의 계획을 갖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요새 이제 왜 언택트하고 사실 이 비언택트하고 컨택트하고 중간에서 굉장히 서로 싸우고 있죠. 백신 개발의 호재와 함께 또 코로나가 확산되고 있기 때문에 주식들이 이제 갈팡질팡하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날의 검을 갖고 있는 언택트와 컨택트예요. 잘 명심하셔야 되고요. 요 자리를 위해서 출발해서 지지선으로 삼으면은 그냥 홀딩하시면 되고요. 이 위에서 샀는데 이 자리를 그냥 바로 손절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손절 라인은 황금일선이 되고요. 황금일선을 깨면 이 밑에 사셨을 때도 당연히 이 밑에 사셨다 하더라도 황금일선을 깨면 손절하는 게 맞고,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한 이제 황금일선하고 만날 거예요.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한 여기서 매수하시면 저점 매수고 홀딩하시면은 괜찮아 보입니다. 이 삼륭물산 회사에 대해서는 제가 몇 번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따로 이제 회사에 대한 설명은 안 할 거고요. <coughs> 죄송합니다. 이 친환경 포장재 관련주기 때문에 저번에도 한번 맥도날드에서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니까 친환경 포장재 위주로 좀 쓰겠다 이렇게 하니까 그때도 한번 급등을 하는 이런 모습 보여주고, 이 친구가 꽤 끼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번 급등하면 이렇게 또 시원시원하게 급등해줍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데서 매수해서 여기서 팔았기 때문에 두 번 매수를 잘 안 하는 편이라 다른 종목에 또 이제 자금도 가 있고, 근데 지금 상황만 놓고 보면 나쁘지 않아요. 지금 언택트주들이 다시 관심을 받고 있고, 오늘 끝난 자리가 조금 의미가 있는 자리라 이 위에서 출발하고 이걸 지지선으로 잡으면 좋고, 깨서 바로 깨면 바로 손절하셔야 되고요. 높이 산 거니까 기다리셨다가 아침에 천천히 커피 한잔 먹고 기다리셨다가 요렇게 오늘 저점까지 살짝 밀려주고 황금일선하고 만나면 여기서 매수하시는 게 제일 좋고, 깨면 손절, 그 대신에 깨지 않으면 계속 홀딩하면 다시 한번 전고점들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주식이에요. 또 하나 원격 의료 관련주를 볼게요. 유비케어예요. 유비케어 회사 내용을 보면 이렇게 국내 요양기관 EMR 시장 점유율 1위 기업이죠. 의료정보 플랫폼 사업을 하고 있고요. 개인 건강정보관리 플랫폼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실질적으로 유비케어가 원격 의료 대장주를 좀 한 적이 있어요. 이렇게 이게 4월달, 올해 4월달인데 이제 3월달에 코로나가 터졌죠. 그러면서 원격 의료가 이제 각광을 받으면서 엄청난 상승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근데 이런 원격 의료 관련주가 오늘 시장에서 조금 조금 꿈틀했어요. 대표적으로 비트컴퓨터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오늘 요새 좋죠. 이렇게 상 때리고 날아갔다가 오늘도 거의 20%대 갔다 왔는데, 아직 본격적으로 잘 안 움직인 주식 중에 하나가, 죄송합니다. 너무 길어 쓰고 있네요. 유비케어입니다.
유비케어를 보시면 일봉에서 이렇게 한번 급등을 한 후에 26% 갔다가 4일째 조정받고 삼륭물산이나 아까 비트컴퓨터 이런 것도 똑같이 움직이죠. 근데 이 친구가 여기에 저항선이 하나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 저항선을 뚫은 11월 19일 날 돌파를 했으면 다음날 이쁘게 안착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안착을 못하고 그대로 무너졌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두 번째 지지선이 이 선도 깼어요. 이렇게. 저는 사실 요날 영상을 찍었고 요날 돌아나갈 줄 알았어요. 근데 깼는데 그 11선까지 그냥 쭉 밀려버렸습니다. 어디서 세력형님들이 제 영상 보나봐요. 지지선 깨면 안 된다고 그랬더니 뻑하면 깨가지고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두 가지 대응법이 있는데, 원체 지금 언택트 시장이 지금 각광받고 있기 때문에 요 변곡점 좀 확대시켜 드릴게요. 요 변곡점 위에서 만약에 내일 출발해서 이 선을 지지선으로 바꾸게 되면 매수, 그리고 깨면 손절입니다. 대신에 내일 이 친구가 다시 한번 살짝 꼬리를 달면서 요 11선까지 밀려서 오늘의 저가, 시가인 9,970원 정도를 훼손하지 않으면 여기서 매수해서 당분간 홀딩하셔도 돼요. 이 월봉에서 보시면 이렇게 3개월간의 조정 끝에 10개월선을 딱 딛고 있났고, 요 딛고 있다는 자리가 요날 4월달 최고가예요. 중요한 자리죠. 의미가 있는 자리예요. 이 자리를 깔끔하게 이렇게 다 돌파해 놨기 때문에 요 밑으로 밀리면 안 되고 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봉의 내일이 마지막이죠. 이렇게 5주선 근처에 와 있습니다. 이 주식이 진짜 좋은 주식이면 5주선 이탈을 하지 않고 황금주선 돌파와 함께 이렇게 변곡점까지 가야 정상이에요. 이 변곡점이 되게 세기 때문에 한 12,000원대 뭐 이렇게 돼요. 좀 세죠. 그래도 12,000원만 가도 지금 20%대 가격은 되고요. 조 자리를 뚫으려면 이번 주에 거래량이 필요한데 아직 거래량이 좀 미비해요. 그래서 내일 장 초반에 아침에 거래량이 실리는 게 중요한데, 이렇게 잔잔한 거래량 4일이 있었는데 120만 주였다가 오늘 380만 주가 터졌습니다. 따라서 내일 아침에 시장 초기에 <clears throat> 거래량만 붙어주면 이 친구는 상당히 한 번 더 우로 올라갈 확률이 있습니다. 이 코로나가 좀 잠잠해져야 되는데 <clears throat> 큰일입니다. 잠잠해지지도 않고. 그래서 언택트 관련 중에 유비케어, 삼륭물산 이렇게 알아봤고요. 갑자기 태림포장이 궁금하네요.
태림포장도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때가 항상 요때부터예요. 그래서 황금선에서 매수를 해서 제가 이제 여기쯤에 이제 매도를 권해드렸고 매도를 했는데 다시 3일간의 조정과 함께 정확하게 황금선을 딛고 오늘도 한 9%대까지 급등을 하였습니다. 지금 이 세 개가 끝난 자리들이 다 변곡점 근처라 내일 시장에 대응하기가 애매해요. 만약에 차라리 뚫어놨으면 여기를 딛고 나가면 되는데 근처기 때문에 이 친구도 만약에 내일 언택트 관련해서 요 위에서 출발해서 이 자리가 지지선이 되면 분봉에서 확인하셔야 돼요. 분봉에서 보시면 30분봉이나 3분봉 같은 데서 요 황금선을 잘 딛고 돌아갑니다. 황금선을 깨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요 딱 딛고 돌아 나가서 지지선이 되면 새로 또 급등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주식이 되고요. 주봉에서도 이렇게 우선 잘 지키고 있는데 이 친구가 월봉에서 최대 변곡점 맞고 떨어진 주식이에요. 근데 이 자리를 한 번 더 갈 수는 있어요. 가격으로는 6,700, 800원에서 한 7,000원대까지 한 번 더 바라볼 수 있는 가격입니다. 7,000원대만 돼도 오늘의 상한 가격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노려볼만 할까 해서 올려왔습니다. 근데 애초에 말씀드렸던 가격대가 이때라 이제 충분히 저희들은 이제 수익 실현하고 나온 종목이긴 한데, 그래도 여기서 언택트가 또 한번 이제 시장에 각광을 받고 이렇게 이제 중심에 들어오는 바람에 다시 한번 이렇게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상 언택트 관련주 중에 이제 원격의료 관련주인 유비케어하고 또 포장재 관련주인 태림포장, 그리고 삼륭물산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밤이 꽤 늦어서 내일 이제 밤 사이에 해외에서 또 일어난 일이라든가 우리 시장에 영향을 미칠 만한 일이 있으면 내일 새벽에 좋은 영상 찾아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